어, 안녕하세요. 하이데 골 지상군으로 완파하기 공략 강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음, 맵의 특징을 보자면, 방어타워의 수준을 좀 보자면, 일단 아처타워, 그리고 석궁 빼고는 풀방타인 골 후반을 지나고 있는 그런 맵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맵입니다. 그리고 벽의 레벨이 좀 낮은데, 폐쇄형 맵이 아니고 개방형 맵에 가깝고, 크게 네 개의 성으로 구성되어 있는 맵의 특징상 벽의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완파하는데 뭐 벽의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고요. 어, 일단 맵을 어떻게 분석을 하고 어떻게 공략하느냐에 따라서 완파가 갈리는 그런 맵입니다. 그래서 이제 맵 분석을 좀 도와드리자면, 일단 크게 네 개의 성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크게 네 개의 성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각 섬에 일단 대공포 하나씩이 할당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공포가 하나씩 할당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대공포 제거가 어렵지도 어려울 뿐더러 각 섬에 이제 대공포 하나가 완벽하게 커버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맵은 골 위 풍을 쓰시기보다는 골 위 호를 쓰시는 게 엄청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골 위 호를 쓰실 때 일단 대공, 대형 폭탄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근데 점핑 트랩의 위치는, 그 섬의 점핑 트랩의 위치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데, 이제 잡음의 위치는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맵의 특징을 보면 호그가 아주 쓰기 좋은 그런 환경을 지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폭탄의 위치를 확인을 하자면 뭐 이쪽에 대형 폭탄, 뭐 이쪽, 이런 쪽에 대형 폭탄의 위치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데요. 어, 이런 그 맵의 경우에는 일단 호그를 쓰셔서 일단 이쪽 방 하나 정도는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골 위 호를 사용을 해서 완파를 했고요. 이 영상 보시면서 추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진입 방향은 이제 열두 시 방향으로 잡았는데, 그 이유가 일단 호그를 쓰시기에 가장 위험한 요소가 대형 폭탄 그리고 아처퀸입니다. 근데 열두 시에 아처퀸이 나와 있고, 음, 클랜, 클랜성 병력을 좀 늦게 만나는 그런 환경을 좀 지니고 있습니다. 열두 시가. 그래서 이제 열두 시를 투입을 하고요. 일단 마녀가 선 투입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마녀가 선 투입이 되었고 아처퀸 그리고 법사 네 마리까지 바로바로 투입이 되는데, 일단 마녀는 이제 탱커의 개념이기 때문에 너무 늦게 투입하지 마시고 방어타워의 사거리가 닿지 않는다면 마녀는 바로바로 이제 투입을 하셔도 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마녀는 선 투입하시고 아처퀸 법사까지 이제 투입을 하셔도 죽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고-, 이제 투입이 되었고, 골렘, 그리고 월부, 그리고 소수의 법사가 이제 투입될 예정입니다. 일단 양 사이드 방에 골렘 그리고 법사를 할당을 하여서 제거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일단 클랜성 병력이 나오니까 이제 바바킹을 투입을 해줘서 이제 부족한 탱을 채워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힐 들어가고 이제 분노가 들어가는데요. 일단 여기서 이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점이 이제 골렘의 시간차 투입입니다. 이제 골렘의 시간차 투입인데 좀 생소하실 분들도 있는데 처음에 골렘 세 마리를 넣지 않고 이제 뒤늦게 골렘을 넣습니다. 일단 그 이유가 첫 번째로는 이제 골렘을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넣으면 양 사이드에 이제 월프가 투입이 되어서 벽이 깨지면 센터에 있던 이제 골렘이 이쪽으로 셉니다. 이렇게 세게 되면 이게 센터로 이제 유입되는 골렘이 없어지기 때문에 약간 탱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구월 이제 풀방타급에 이제 갈수록 이제 탱이 어, 필수적으로 이제 필요한데 골렘이 센터로 들어가지 못하면 이제 센터로 간 이제 유닛들이 몰살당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종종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골렘을 뒤늦게 투입하는 이유는 무조건 이제 센터로 보내겠다는 그런 이유고요. 일단 이쪽에 있는 방어 타워가 다 이쪽에 있는 방어 타워가 다 제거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뒤늦게 이제 투입을 해서 이제 센터로 이제 골렘을 보내는 그런 좀, 어, 아주 신민, 아주 이제 신선한 이제 공략입니다. 그래서 이제 골렘을 투입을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계속해서 영상 보시겠습니다. 이제 호그가 투입이 되고요. 일단 호그에다가 힐을 하나 줘서 이제 방 하나를 이제 제거를 해줄 그런 모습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이쪽에 뇌전탑의 위치를 예상을 했는데 이쪽에 대형 폭탄이 이제 네 개가 몰빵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이제 센터로 이제 병력들이 잘 진입을 해왔는데요. 근데 이제 그 대형 폭탄이 이제 터지면서 이제 센터로 진입된 병력들이 아주 몰살당하는 그렇게 되어서 어, 완파가 생각보다 좀 어렵게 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투입된 마녀 세 마리 그리고 법사, 다량의 법사들이 이제 몰살당해서 이제 좀 생각보다 어렵게 이제 어, 완파가 되었는데요. 요, 이런 이제 그 센터의 대형 폭탄의 위치가 예상이 되면 분노 스펠도 이제 유닛 전체에게 먹이지 말고 이제 탱커 위주로 분노 스펠 먼저 벌칙을 써주셔서 대형 폭탄을 제거해주시고 뒤따라서 딜러 유닛들이 투입이 되는 그렇게 이제 분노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방어타워는 거의 다 이제 완파가 되었고 이제 두 배속으로 돌려서 보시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하이드였습니다.